자궁과 난소 건강 때문에 고민이세요? 오늘 알려드릴 네 가지 음식만 챙기면 여성 호르몬부터 생리통까지 한 번에 해결돼요. 첫 번째, 오메가삼 지방산, 연어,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이에요. 자궁내막을 안정시키고 염증을 줄여줘요. 주 두세 번 찜이나 구이로 드세요. 두 번째, 비타민 E. 시금치, 소고기에 풍부해요. 혈액순환을 좋게 해서 자궁을 따뜻하게 만들어줘요. 마치 자궁에 따뜻한 담요를 덮어주는 효과. 세 번째, 콩 제품. 두부, 된장, 무가당 두유예요. 대두 이소플라본이 여성 호르몬 밸런스를 맞춰주고 생리주기를 안정시켜줘요. 네 번째, 이노시톨이 풍부한 자몽. 다낭성 난소증후군에 특히 좋아요. 난소 기능을 정상화하고 임신 능력도 높여줘요. 아몬드, 호두도 좋고요. 이 네 가지만 꾸준히 챙기면 건강한 여성으로 살 수 있어요.